안녕하세요. 정직한 컴퓨터 수리입니다. 아파트 주차관리실에서 사용하는 ASUS VivoBook 15 노트북에 문제가 발생해서 당일 출장 갔습니다. 그다지 사양이 나쁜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천천히 원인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트북 속도가 느린 증상은 의외로 간단히 해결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C드라이브 용량은 넉넉하게 남아있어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메인 저장 장치는 킹스턴 M2 SSD가 장착되어 있었습니다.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단순히 윈도우 손상으로 판단할 수 있었습니다. 느린 속도 때문에 더 이상 점검은 불가능했고 테스트용 프로그램 실행도 안됩니다. 결국 재부팅하고 윈도우즈 PE에서 더 테스트해보기로 했습니다. 단축키 F2를 눌러서 바이오스에 진입했습니다. 메뉴마다 확인했지만 여전히 하드웨어 고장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Save and Exit에서 iHard Virtual CD-ROM을 선택했습니다. 확실히 윈도우즈 PE에서는 느린 속도는 볼 수 없었습니다. HD Tune Pro를 실행해서 킹스턴 M2 SSD를 테스트했습니다. 고장은 아니었으며 중요한 자료가 없는지부터 확인합니다. 이미 USB 메모리에 백업을 해두셔서 다 지워져도 상관없다고 하시더군요. 처음엔 윈도우 11을 원하셨지만 안정적인 윈도우 10 설치를 진행했습니다. 기존에 있던 파티션은 완전히 삭제하고 클린으로 설치합니다. 만약 작업 과정에서 버벅대거나 느린 증상이 있다면 다른 고장일 수도 있습니다. 이전과 다르게 뭘 하든 확실히 빠른 속도를 보여줬고 안심할 수 있었습니다. 모든 드라이버는 EasyDRV7을 실행해 설치해드렸습니다. 하지만 인터넷 연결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관리자에게 물어보니 고정 IP를 사용하고 있어서 설정해드렸습니다. 사용자가 너무 몰라서 좀 헤맸지만 정직한 컴퓨터 수리는 현장에서 해결했습니다.